한 주간 살아가실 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아브라함의 자손답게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은 제가 저 혼자만 우리 청소년들을 데리고 필리핀 선교 탐방 여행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공항에 내려서 출입국 관리소를 통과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저를 부르는 거예요. 가봤더니 저를 조용한 방으로 데리고 가는 겁니다. 저는 올 것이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담담하게 어린 양 되신 예수님처럼 그들이 이끄는 대로 그 방에 갔습니다. 갔더니 이것저것 이런저런 이유들을 대면서 저를 협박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한 10달러쯤 혹은 50달러쯤 이렇게 내놓으면 되겠다 이런 거였습니다. 저는 정말 내놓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저도 온갖 이야기 다 하고 그 사람들도 온갖 이야기 다 하고 저는 그 사람들은 영어로 말하고 저는 한국말로 말하고 그렇게 한 시간 동안 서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시간 뒤에 체념하듯이 저를 풀어주었습니다. 애들은 한 시간 동안 기다렸으니까 어디 목사님 어디 갔느냐 저보고 물었는데 좀 갔다 왔다 이러고 이제 또 출입 사무실을 이제 통과해서 짐 검사대를 통과하는데 또 잡힌 거예요. 잡혀가지고 이 박스를 열어라 이렇게 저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 이 박스를 열어라. 이거는 10달러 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하기 싫었습니다. 너무너무 화가 났고 그래서 제가 딱 보니까 박스 중에 한 박스에 한글로 태권도 시범용품 딱 적혀져 있더라고요. 이제 그 박스를 오픈해가지고 그 박스는 송판을 딱 끄집어내가지고 송판을 딱 쥐게 가슴에 딱 쥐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Do you know 태권도 하면서 주먹으로 그 장판을 빡 깨니까 이 사람이 깜짝 놀래가지고 프리 패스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가 아주 편안하게 갔습니다. 생각해보면 안 그래도 되는데 어떤 선교사님과 한참 뒤에 이야기를 나눠봤더니 출입국 사무소 있는 직원들이 경제적으로 그렇게 부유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팀들, 영어를 잘 못하는 선교팀들이 한 번씩 와서 10달러씩 내주는 그게 그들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수입원이 된다고 한국 교회가 그들을 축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그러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프리 패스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무사 통과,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하나님 보실 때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하나님은 그를 어떤 상황에도 버리지 않습니다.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자랑했습니다. 오늘 노예 출신인 이 누가가 성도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우리가 잘 아는 키 작은 세관장이 삭개오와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인가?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인가? 아브라함의 자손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깨닫게 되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의 자손은 자기 죄를 회개합니다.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은 자기 무엇을 회개한다고요? 죄를 회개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고 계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누가는 삭개오를 등장시킵니다. 거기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부자고 그는 세관장이었다고 말합니다. 세관장은 세관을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세리들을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로마는 지역을 나누어서 그 지역마다 세관장을 세웠습니다. 어떻게 세웠느냐? 7급 공무원 시험을 치러서 세운 게 아닙니다. 성차순으로 세운 것도 아닙니다. 돈을 받고 세우는 겁니다. 세관장이 되려면 돈이 많아야 됩니다. 삭개오는 부자였지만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서 그는 세관장을 로마로부터 샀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민족의 피를 빨아먹는 매국노가 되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두고 더 많은 부자, 더 큰 부자가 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삭개오라는 사람이 거기에 있었다. 그는 세관장이고 부자였다. 그래서 삭개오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 보려고 애를 썼는데 3절 노란 글씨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무리에 가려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다. 그가 키가 작기 때문이다. 저는 삭개오가 있었던 여리고성에 여리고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여리고에 가면 여기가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다 말하는 나무가 두 곳 있습니다.
전설의 나무. 하나는 길가에 있고 하나는 로마 정교회 그 정교회 그 교회당 안에 있습니다. 저는 길가에 있는 삭개오 나무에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키 작은 삭개오를 생각하고, 저도 키가 작기 때문에 삭개오를 생각하고 그 나무에 올라가려고 생각했습니다. 멋지게 올라가서 사진을 딱 찍으려고 했는데 그 나무 옆에 표지가 있습니다. 이 나무를 손대지 마시오. 아마도 많이 손을 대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 올라갔다. 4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보려고 앞서 달려가서 뽕나무에 올라갔다. 그리고 5절에 보니까 5절 노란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 묵어야 하겠다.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뽕나무 위로 올라갔다. 여러분, 뽕나무에 올라간 사람이 삭개오 혼자일까요? 그러면 그 길가에 그 뽕나무, 삭개오가 올라갔던 그 뽕나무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아마도 많은 나무들이 있었을 거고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 위에 올라갔을 것입니다. 우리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갔다 그러니까, 아, 예수님을 만나려면 삭개오처럼 뽕나무 위에 올라가야 됩니다. 애를 써야 됩니다. 우리 그런 설교를 가끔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 이야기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삭개오만 올라간 게 아니라 적어도 정황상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지요. 많은 사람들이 높은 곳에 올라가서 높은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봤겠지요. 그런데 그 중에 그 나무 중에 한 나무, 삭개오가 있는 그 나무에 예수님이 이르러서 그 위를 쳐다보시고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묵어야 하겠다. 6절에 보니까 그러자 삭개오가 얼른 내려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모셔드렸는데 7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서 모두 수군거리며 말하였다. 그가 죄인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갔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인 중에 죄인, 매국노 세관장이 삭개오, 돈밖에 모르고 그래서 더 많은 돈을 가지려고 우리들의 피 같은 돈을 뺏어가는 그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이 들어가신다는 걸 보고 수건거립니다. 장면이 바뀌어서 삭개오의 집안입니다. 예수님은 나라 팔아먹어 나라를 팔아 자기 배를 채우고 있는 그 죄인 삭개오를 향하여서 삭개오야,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오늘 너희 집에 구원이 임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니까 삭개오가 일어나서 주님께 말합니다. 우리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하여 갚아주겠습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듣고 9절 우리 빨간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삭개오가 말하지요. 예수님, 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제가 혹시 누구에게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삭개오가 왜 이 말을 예수님께 했을까요? 삭개오는 이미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 소문을 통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가 만약 내가 예수님을 만난다면 내가 이 말을 꼭 해야 되겠다. 주님, 제가 제 절반을, 제 소유의 절반을 제가 누군가 빼앗은 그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아주고 나누어 주겠습니다. 삭개오는 알고 있습니다. 자기의 이 엄청난 이 죄를 용서해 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삭개오는 자기의 그 죄를 예수님 앞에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현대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중독을 끊는 방법은 드러내는 거다. 드러내지 않으면 끊을 수 없다. 사도 요한이 돌보던 교회에 이상한 이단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자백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해서 예수님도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자신들이 알려주는 방법대로 하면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 구원파와 같은 이단이지요. 이에 사도 요한은 편지를 보내는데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죄 지은 일이 없다고 말하면 하나님을 10절에 보니까 거짓말하는 쟁이로 만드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이 그 속에 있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 여러분이 예수 믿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이 날마다 여러분이 짓고 있는 그 죄들을 예수님 앞에 자백하십시오. 자백한다는 말은 동의한다는 말이에요. 자백한다는 말은 예수님이 그게 죄라고 말할 때 주님 저도 그게 죄라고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의 죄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그분이 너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그 죄에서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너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요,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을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만이 그렇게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 중풍병증 걸린 사람이 찾아왔는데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율법학자들이 머리가 막 돌아가는 거예요. 아니, 예수라는 자가 하나님도 아니면서 어떻게 죄를 용서해 준단 말이야. 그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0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0장 10절 노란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가지고 있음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라고 하시면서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걷고 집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마가는 말합니다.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할 수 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 누가도 말합니다. 삭개오는 자신의 죄를 자백할 때 자기의 죄를 용서해 주실 분이 예수님이라고 믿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 때문에 죄 용서를 받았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물어봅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까?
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날마다 자복하고 회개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인의 삶은 회개하는 삶입니다. 나를 돌아보고 나의 죄를 자백하고 나의 연약함을 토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예수 믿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뭐 내가 회개할 게 있나? 나는 회개할 게 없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회개는 눈물이 아닙니다. 회개는 종교적인 의식이 아닙니다. 회개는 사람 앞에, 교회 앞에 하는 것도 아닙니다. 회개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이 이게 죄다 라고 할 때 주님, 저도 그게 죄라고 시인합니다. 죄라고 자백합니다. 죄라고 인정합니다. 라고 할 때 회개인 것입니다. 오늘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까? 누가 구원받은 성도입니까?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날마다 회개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것이 죄다 그럴 때 자기를 돌아보고 주님, 저도 그것이 죄라고 인정합니다. 이것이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삭개오는 무엇을 회개했을까요? 두 번째로 아브라함의 자손은 한번 따라합시다. 관계 회복을 위해 회개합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 회복을 위해 회개한다고요? 관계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에 삭개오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한번 8절 우리 노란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하여 갚아주겠습니다. 삭개오는 일어섰습니다. 주님 앞에 일어섰다는 것은 왕 앞에 일어섰다는 거예요. 삭개오는 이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힘대로 살지 않겠다고 결정한 거예요. 왕 되신 주님의 말씀대로 하겠다. 그래서 삭개오는 자기의 죄를 자백합니다. 삭개오는 돈으로 죄를 지었습니다. 삭개오의 가장 큰 죄는 탐욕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의도적으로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 2절에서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삭개오라 하는 사람이 거기에 있었다. 그는 세관장이요 부자였다. 삭개오는 지금 자기의 탐욕을 예수님 앞에 끄집어냅니다. 8절에 예수님, 제가 가난한 자들에게 제 재산의 절반을 내어놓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삭개오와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걸로 끝났을까요? 아마 삭개오와 예수님은 밤이 맞도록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누가는 그 모든 말을 중에 딱 이 한마디로 그 모든 말씀을 축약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누겠습니다. 주님, 갚겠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니까 자신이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자기의 탐욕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자기의 탐욕이 이웃과의 관계를 깨뜨렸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남에게 빼앗은 것을 네 배로 갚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탐욕으로 끊어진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겠다. 성도 여러분, 회개는 관계 회복의 열쇠입니다. 회개는 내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회개는 죄로 끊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일을 시작하게 합니다. 물론 성령이 역사하셔야죠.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내 능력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회개할 때 여러분이 관계가 깨어졌던 것이 회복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죄로 인해 아내와의 관계가 깨어졌다. 그렇다면 그 죄를 회개함으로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 실컷 하고 변하지 않는 아내 때문에 투덜거린다. 그 잘못된 회개입니다. 회개는 죄를 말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죄를 하나님께 고백할 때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의 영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자기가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탐욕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탐욕을 내려놓고 그 탐욕과에 생겼던 그 모든 일들 가운데 가난한 자에게 자기 재산의 절반을 사람들에게 빼앗은 것을 4배로 갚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니다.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 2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너에게 복을 주겠다. 내 이름을 크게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너로 말미암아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겠다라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의 이 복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어지는데 이사야 19장 23절에 보면 이집트와 아시리아가 주님을 경배할 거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24절 우리 노란 글씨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 세 나라가 이 세상 모든 나라에
복을 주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 세상 모든 나라에게 복을 주는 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집트도 아시리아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서 이 세상 모든 백성들에게 복을 주게 된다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19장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9장 5절 말씀 노란 부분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왜요? 6절에 보니까 너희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민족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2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외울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것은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는 것이고, 제사장 나라로 살아간다는 것은 앞으로 너희를 통하여 모든 민족 모든 백성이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을 것인데, 그러면 이 누가복음 말씀을 어떻게 해석할까요? 너희가 먼저 그들과 사이좋게 지내라. 관계 회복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회개했다. 그러면 관계 회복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회개하면 관계 회복을 통하여 아시리아 사람들, 이집트 사람들이 주께로 나와 나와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에베소 이방인들과 자기 욕심을 따라 죽은 유대인 성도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하나님의 선물을 말씀하고 난 다음에 2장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18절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방 사람과 유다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뭐라고요? 가족입니다. 1세기 교회의 가장 큰 어려움은 세속적인 이방인 성도와 종교 우월적인 유대인 성도가 하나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됩니까? 세속적인 이방인 성도가 종교 우월적인 유대인 성도를 향하여서 우리가 종교를 몰랐습니다 하면서 손을 내밀어야 됩니까? 아니면 종교 우월적인 성도가 그래도 우리가 좀 낫잖아, 우리가 먼저 손 내밀어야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여리고성의 세관장인 삭개오 이야기를 통하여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먼저 관계 회복을 위해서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된다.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말씀을 하시고 이렇게 삭개오의 만남을 누가는 끝을 냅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는 잃어버린 자 찾아 구원하러 왔다. 여러분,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셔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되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은 잃어버린 자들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잃어버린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내어 저와 여러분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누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됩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인 삭개오가 그 여리고성 사람들을 향하여 내 재산의 절반을 내어놓고 그리고 내가 빼앗은 것에 네 배나 갚겠다라고 말한 것처럼 오늘 아브라함의 자손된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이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두 부류의 아브라함의 자손이 있습니다. 한 부류는 예수님을 비난하며 살았던 족보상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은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예수님을 정죄하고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의 자손은 예수님이 불러주셨습니다. 죄인인데 구원받을 수 없는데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족보상 유대인들처럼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 손 내밀지 않고 저 사람이 잘못한 거야, 내가 왜 손 내밀어, 이렇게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죄인인데 삭개오 같은 사람이었는데 이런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그래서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구나. 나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먼저 회개하고 내가 먼저 손을 내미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양할 건데요. 오직 주의